Big butt hump and shot for shot. If you wanna scrap, pull up, pull up. Baby, egg roll, rolling up the payroll.
어제는 세련된 공간에서 산책을 했다면 오늘은 자연을 품은 높은 산지에 위치한 고산도시 베르호비나로 갑니다. 드디어 베르호비나에 도착했습니다. 먼저 지인이 사는 마을로 가보겠습니다. 아주 흔한 시골집의 모습이죠. 밭을 가시던 분인데 저한테 영상을 좀 찍어달라 해서 찍어드립니다. 열심히 밭을 메고 계십니다. 장작도 잘 준비해뒀고 닭소리도 들리는 거 보니까 닭이 있나봐요. 아, 여기 닭이 있네요. 도심을 좀 걸어볼게요. 아, view가 아주 좋습니다. 고산도시라서 이곳저곳 둘러봐도 다 산입니다. 메뉴판이고요. 지금은 바베큐류는 운영을 안 한다고 합니다. 아, 좋다. 와이프가 맥주를 한 잔 시켰네요. 아주 시원해 보입니다. 풍류를 즐길 줄 아는 아내입니다. 낮술을 참 좋아해요. 디저트를 먼저 받았고 안에는 앵두가 들어있어서 상큼하고 맛있습니다. 이거는 곡물로 만든 부침개 같은 음식이고요. 디저트를 자르면 안에 앵두가. 어제 먹었던 맛의 감동을 되뇌이며 민물생선 포렐도 시킵니다. 돼지고기 감자볶음, 저는 닭고기 구이를 먹습니다. 산책을 이어갈게요.
역사학을 전공한 아내는 박물관을 정말 좋아합니다. 들어가서 한번 우크라이나 전통을 볼게요. 피리 같은 악기가 보이네요. 카페트를 예전에는 직접 다 이렇게 손으로 짰다고 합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빨래판, 전통 의복이 보이고요. 전쟁의 승리의 염원을 담은 국기들이라고 합니다. 모두의 염원입니다. 봉사자분들은 위장막을 준비하시기도 한답니다. 이곳에서 아름다운 자연을 그린 유화입니다. 이번 전쟁으로 인해서 이 마을에서 목숨을 잃으신 군인들입니다. 마음이 안 좋습니다. 오래된 타자기들이 보이네요. 뭐라도 하나 써보고 싶습니다. 뭘 쓸까 고민하다가 그리운 조국 대한민국을 쳐봅니다. 가, 오, 르, 예, 야, 까리야. 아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왜 이렇게 박물관을 다니나 하실 텐데, 우선 와이프가 좋아하고 처남도 좋아하고 우크라이나에서 지금 문을 연 곳들이 사실 많이 없어요. 평소에는 미술관이나 오페라 극장, 다양한 곳에 가볼 수가 있는데 지금은 다닐 수 있는 곳이 사실은 박물관으로 많이 한정돼요. 이마저도 다닐 수 있는 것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우크라이나 전통 혼례의 모습인데요. 엄마가 딸한테 머리띠를 해주는 모습입니다. 티아라처럼 매듭을 지어줍니다. 제 와이프도 저렇게 했었어요. 봉제 인형들이 보이고요. 의복이 서부 전통 의상들을 입고 있습니다. 전통 가옥의 내부 모습이고 안락해 보입니다. 오래됐지만 물건들이 많죠? 아이도 포근히 누워있네요. 와이프가 이것저것 많이 설명을 해줬어요. 그런데 제가 기억을 못하는 게 많아서 하나하나 설명해드리기는 어렵고 나중에는 좀 잘 메모해뒀다가 하나하나씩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래 물병도 보이고 촛대도 보이고 화병 그리고 기마병 장식이 보입니다. 부활절 달걀이고 각기 다른 문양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화폐 전시도 되어 있네요. 딱히 서사적 흐름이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다양한 의미를 내재하고 있답니다. 화폐 수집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폴란드 화폐도 보입니다. 부활절 달걀에 대해서 설명해주는 아내고요. 수작업으로 됐다는 걸 강조하네요. VC방가도 보이고요. 아름답네요. 문양의 뜻을 알면 더 재밌게 VC방가를 볼 수 있을 겁니다. 계속 감상해 볼게요. 오래된 물건들이 보이네요. 보드카잔도 보이고 일반 찻잔도 보이고 물병, 화병도 보입니다. 1229m를 쓴 거라는데 높다라는 느낌은 사실은 별로 안 듭니다. 아이스크림을 먹겠습니다. 다리를 지나면 시장이 있고 시장을 둘러본 다음에 저녁을 먹으러 갈 예정입니다. 저녁 시간이 돼서 시장 내에 많은 상점들이 문을 닫았네요. 아, 좋다. 녹음이 짙어져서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 시내에서 3km 정도 떨어진 식사 장소입니다. 식당 내부고요. 바처럼 운영이 된다고 합니다. 갖가지 보드카와 꼬냑, 위스키가 눈에 띕니다. 저는 야외에서 식사를 하겠습니다. 경치가 좋거든요. 저기 멀리 2100m에 카르파티아 산맥이 보입니다.
다 같이 식사를 맛있게 즐겼고 이제 숙소로 돌아가서 오늘은 스파를 즐길 예정입니다. 피로를 풀어줄 스파입니다. 사우나도 함께합니다. 수영장도 준비되어 있고 물놀이 사우나를 즐길 때 우크라이나에서는 꼭 알코올이 함께합니다. 물론 다량은 곤란하지만 즐거움을 배가시켜줍니다. 겨울철엔 강가 사우나에서 뜨찬뜨찬을 반복했는데 여름철이라 실내에서 하고 운 좋게도 숙소에서 스파를 제공하네요. 사람들이 없어서 여유롭게 스파를 즐깁니다. 이렇게 족욕도 가능하고요. 사우나는 습식 사우나, 건식 사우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이 여유롭게 휴식을 즐길 수 있게끔 찻잔이 준비되어 있고요. 술도 마실 수 있고 여유로운 공간입니다. 화장실도 쾌적합니다. 건식 사우나 내부의 모습이고요. 피로를 충분히 풀고 방수를로 달립니다. 피자 두 판이랑 맥주를 마시겠습니다. 약간 피곤한 아침인데 풍경이 좋아서 술이 깹니다. 숙소에서 제공하는 아침밥도 먹습니다. 아침을 먹지 않는 저한테는 큰 사치입니다. 준비된 음식들은 모두 정갈하고요. 과일도 있고 블린, 그리고 크로아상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먹을 걸 떠봤고 정말 view 맛집입니다. 고도 때문에 귀가 먹먹해지는 마을을 지납니다. 1200m 높이에 위치한 집들입니다. 아름답습니다.
다음 여정은 전통이 살아 숨쉬는 도시 코시브입니다.
Big butt hump, shot for shot. If you wanna scrap, pull up, pull up, baby. Egg roll, rolling up the payroll.